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이 말은 우리 초기 교회 그리스도인들의 인사말이었습니다. 교회가 1년에 한 번씩 부활절을 지키게 된 때는 주후 325년입니다. 그때 니케아 공의회 이전까지는 따로 부활절이 없었습니다. 대신 매 주일이 부활주일이었습니다. 오늘 읽은 마태복음에 나오는 대로 예수님은 안식 후 첫날, 즉 안식일, 토요일 다음 날인 일요일, 주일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초기교회 그리스도인들은 이것을 기념해서 안식일이 아니라 주일날 모여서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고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모일 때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라고 인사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주일에 모일 때는 항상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라고 인사했습니다. 한 사람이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라고 인사하면 상대방은 예수님이 정말로 부활하셨습니다 라고 응답했습니다. 여러분, 저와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인사하면 여러분은 예수님이 정말로 부활하셨습니다. 이렇게 응답하시면 됩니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그런데 응답하는 인사말이 너무 기니까 제가 짧은 인사를 여러분들에게 이미 가르쳐 드렸습니다. 예수님이 정말로 부활하셨습니다. 대신에 그렇고 말고요 라고 응답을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옆에 있는 분들과 같이 인사 한번 하시겠습니다. 한 분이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라고 하면 옆에 계신 분은 그렇고 말고요 라고 응답하시겠습니다. 자, 서로 인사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그렇고 말고요. 자, 바꿔서 해보시겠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그렇고 말고요. 오늘 자주 이 인사말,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그렇고 말고요. 주고받으시면서 여러분 마음속에 이 부활의 기쁨을 깊이 새기시면 좋겠습니다. 초기교회 성도들이 매주 모일 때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정말로 부활하셨습니다. 이런 인사를 나눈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저는 그 이유를 사람이 죽음에 너무 익숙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우리 중에 죽어본 사람은 하나도 없지만 우리는 죽음에 너무나 익숙합니다. 죽는다는 게 무엇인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죽으면 끝이라고 우리는 다들 생각합니다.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것 우리는 잘 상상하지 못합니다. 부활이라는 것, 우리 보통 사람에게는 너무나 생소하고 너무나 불편한 것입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죽음은 잘도 받아들이면서 부활은 받아들이지 못하기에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정말로 부활하셨습니다. 이런 인사말로 절망과 죽음에 익숙한 이 마음을 고쳐먹고 또 고쳐먹었습니다. 매주 모일 때마다 예수님이 정말로 부활하셨다 하는 것을 마음에 새기고 또 새기고, 그럼으로써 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 죽음의 끝이라는 생각, 절망들을 다 물리쳤습니다. 오늘 부활주일에 모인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정말로 부활하셨습니다. 이 인사말 여러분 마음 깊은 곳에 깊이 깊이 새겨놓으시고 절망적인 순간마다 이 말씀으로 절망을 물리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읽은 마태복음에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온 여자들이 나옵니다. 여자들은 무덤에 와서 예수님의 시신을 찾습니다. 무덤에서 시신을 찾는 것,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꼭 당연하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전에 당신이 죽고 살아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다시 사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여자들은 그 말을 들으면서 귀에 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다시 산다 하는 것이 그들의 마음에 다가오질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은 사람이 다시 산다는 것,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것은 당황스럽고 불편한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시 산다고 말씀하실 때 그 여자들은 그 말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실 것이라는 말을 듣고도 여자들은 시신을 만나러 무덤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예상치 못하게 무덤 문이 열리고 시신이 사라진 것을 보고 여자들은 무서워하고 떨었습니다. 그렇게 무서워하는 여자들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말합니다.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을 찾는 여자들에게 천사는 예수님은 무덤에 계시지 않다. 죽은 예수님은 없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자들은 그들이 기대하지 않았던, 상상하지 못했던 이 부활의 소식, 이 기쁜 소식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절망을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정말로 부활하셨습니다. 무덤에서 시신을 찾던 여자들에게 이렇게 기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 익숙한 절망, 불편한 희망. 이것은 한 2, 3년 전에 출판된 책의 제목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일하는 한 외국인 기자가 우리나라의 그 절망적인 정치 현실에 대해서 아주 냉소적으로 쓴 책입니다. 책을 쓰거나 보진 않았습니다만 제목이 인상적이어서 그 제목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굳이 그 책을 보지 않아도 우리나라 정치 현실이 절망적이고 사람들이 정치에 별로 희망을 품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다 잘 알고 있습니다. 이번에 대통령 선거에서 후보자들이 많은 공약을 내세우지만 그 공약이 제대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는 사람 그리 많지 않습니다. 새 대통령이 나라나 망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정치 현실에 대한 절망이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정치 분야뿐이겠습니까? 수없이 많이 교육제도를 바꿔보지만 우리 학생들은 여전히 대학 입시, 취업의 노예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월호가 침몰한 지 3년이 되는 해입니다. 3년 동안 이런저런 일을 했다지만 유가족들의 이 상처는 아직도 아물지 않고 세월호와 유사한 사건들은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별로 바뀐 것이 없습니다. 우리 사회 전반에 이렇게도 안 되고 저렇게도 안 된다. 그러니 적당히 살다가 죽자. 아니 차라리 빨리 죽자. 이런 패배주의, 이런 절망이 팽배해 있습니다. 희망 없이 하루하루 죽을 날만 기다리며 사는 사람들도 참 많습니다. 이런 모습이 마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자들처럼 무덤을 찾고 시신을 찾는 모습과 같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보지 못하고 무덤과 시신을 찾는 여자들처럼 냉소와 절망에 빠져 단지 죽음을 향해 가고 있는 것이 오늘 우리들의 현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냉소와 절망에 빠져 있는 우리들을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만나주십니다. 오늘 본문 9절을 보면 무덤에 와서 놀라는 여자들을 예수님께서 만나십니다. 예수님께서 여자들을 만나신 말씀은 평안하냐입니다. 평안하냐, 이건 인사말입니다. 히브리어로 하면 샬롬, 우리말로 하면 안녕, 안녕하십니까 입니다. 예수님은 두렵고 떠는 그 여자들에게 안녕, 안녕하십니까 라고 인사하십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안녕, 안녕하십니까? 라고 인사하십니다. 놀라고 두려워한 여자들에게 예수님은 안녕이라는 인사로 평화를 주십니다. 죽음이라는 게 끝이 아니라는 것을, 사람이 그냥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이 인사로 분명하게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그들 안에 있는 슬픔과 절망을 몰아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를 찾아오셔서 안녕이라고 인사하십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험한 현실 앞에서 갈팡질팡하는 우리들에게 안녕이라고 인사하시며 우리에게 평화를 주십니다. 절망하는 우리에게 희망을 주십니다. 우리 인생은 결코 죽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사람들의 상처가 다 회복될 것입니다. 사람들 사이의 싸움은 그칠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고 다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날이 올 것입니다. 죽은 사람들이 살아나서 우리가 서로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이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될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오셔서 안녕이라고 인사하시면서 이런 소망을 주십니다. 부활주일을 맞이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정말로 부활하셨습니다. 이 말씀 여러분 마음에 깊이 새기고 험한 현실에서도 결코 절망하지 말고 이 죄와 절망의 유혹을 잘 물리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늘 소망 가운데 살아가십시오. 그래서 이 땅에서 부활의 증인으로 또 희망의 증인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냉소와 절망에 익숙해져 버리고 냉소와 절망에 머무르길 좋아하는 우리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안 된다는 생각, 결코 죽음으로 끝낼 것이라는 생각에 빠져있지 않게 하옵소서. 이 세상을 사랑하시고 상처를 치유하시고 죽음을 없애시고 완성하시는 하나님, 오늘 부활주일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화를 우리들이 충만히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절망적인 세상에서 우리의 말과 우리의 삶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고 또한 예수님이 주시는 희망을 선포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생명이요 부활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